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시월 십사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읽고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칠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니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하라 하매 그들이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세례 요한이 우리를 보내어 당신께 여쭈어 보라고 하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하더이다 하니 마침 그때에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오늘 본문 말씀은 세례 요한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세례 요한, 예수님의 앞서 보냄받았던 사람, 일생을 그리스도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데에 드렸던 사람입니다. 그는 이 당시 헤롯에 의해서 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헤롯이 자신의 형수를 자기 아내로 취했던 일로 그를 비난하자 헤롯은 요한을 잡아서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감옥에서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던 요한은 자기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요한의 질문을 읽는 우리들은 조금 이상한 생각이 듭니다. 그는 왜 이런 질문을 했을까? 요한은 예수님께서 오셨을 당시에 그분을 알아보았던 유일한 사람이 아니었던가?
요한은 예수님을 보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 십자가 구원의 사명을 띠고 이 땅에 오신 분이시라는 것을 알았던 사람입니다. 자신은 철저히 그분이 오실 길을 준비하는 사람이며 그분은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것이라고 예언하였던 사람이고, 예수님을 알아보고 자신이 오히려 세례를 받아야 할 사람이라고 고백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는 감옥에 갇혀있는 지금 예수님께 당신이 오실 그리스도가 맞느냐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흔들렸던 것인가? 의심이 들었을까? 감옥에 갇힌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세례 요한 같은 사람도 그 확신이 흔들렸던 것일까? 그가 기다렸던 메시아의 모습과 예수님의 모습, 그 사역이 달랐기 때문이었던 것일까? 그는 혹시 능력으로 시대를 뒤집어 엎을 그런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을까? 요한복음 일 장 말씀을 보니 처음 그가 예수님을 알아보았던 것은 성령께서 알게 해주셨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가 고백하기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성령의 깨닫게 하심을 따라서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확신했던 요한. 그랬던 그도 정확히 어떤 이유인지는 알 수 없지만 감옥 안에서 절망과 불확실의 구덩이에서 끝없는 기다림 속에서 그리고 자신의 생각 속의 싸움에 지치고 흔들리고 의심하였고 고뇌하였습니다. 세례 요한의 고뇌 속에서 우리 믿는 자들도 그 신앙의 여정에서 만날 수 있는 어려움을 발견합니다. 우리들도 우리의 믿음의 여정 속에서 주님을 뜨겁게 만났을 때 성령의 말씀하시는 바를 강력하게 우리의 심령으로 깨닫고 들었을 때가 있는 한편 삶의 무게, 긴 절망과 고통, 그 속에서 이전에 우리에게 주셨던 확신, 우리를 헌신하게 했던 그 은혜의 말씀을 놓치게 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렇게나 강력하고 뜨겁게 은혜를 경험했건만 우리는 또한 받았던 은혜를 세상살이 속에서 놓치고 실족할 때도 정말 많습니다. 실족이라는 말, 이것은 어떤 길을 잘 걸어가던 사람이 넘어졌을 때 쓰는 말 같습니다. 마치 말씀을 듣고 성령의 음성으로 믿고 확신하며 그 인생을 열심히 걸어가던 사람이 넘어졌을 때 주님의 말씀과 주님께서 주신 마음을 사명으로 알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꿋꿋이 그 길을 가던 사람이 넘어졌을 때 바로 지금의 세례 요한처럼 그런 요한에게 예수님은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예수님은 먼저 요한의 제자들에게 너희가 지금 보고 듣는 것을 요한에게 전하라고 하십니다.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는 것. 이것은 의심과 불확실 속에서 흔들리는 요한을 향한 주님의 응답이었습니다. 맞다. 내가 바로 네가 기다리던 그리스도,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임하게 할 그리스도가 맞다라고. 요한이 이전까지 전했던 메시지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지금 이 땅에 임한 천국의 모습, 바로 맹인과 병자, 귀신 들린 자가 고침을 받고 죽은 자가 살아나는 그 모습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천국이 가까이 왔다는 메시지를 삶을 들여서 전했던 요한에게 천국이 이제 임하였다라고 답해 주시는 주님의 음성은 저에게 이렇게 들립니다. 요한아, 맞다. 내가 바로 그리스도이다. 네가 평생 동안 올 길을 준비했던 그가 맞다. 네가 들었던 성령의 음성이 맞다. 네가 붙잡았던 그 말씀이 맞다. 그리고 네가 지금까지 심은 수고가 헛된 것이 아니었다.
그리고 이십삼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우리들도 믿음의 길, 신앙의 여정, 때로는 힘들고 고난하고 좁고 험한 길, 주님을 붙들고 성령께서 주신 은혜와 주님 주신 말씀을 붙들고 그 길을 가다가 실족하고 넘어집니다. 세상살이 속에서 절망과 낙심, 그리고 그것이 길어질 때 주님의 약속임을 믿으나 그 약속을 얻기까지의 기다림이 길어질 때에 주님 분명히 말씀하셨었잖아요. 성경에 이렇게 써 있잖아요. 구원하여 주신다면서요. 고쳐주신다면서요. 우리는 고뇌 속에 질문합니다. 감옥 안에 갇혀있는 세례 요한처럼. 그때 주님은 우리에게도 말씀하여 주십니다. 나를 믿고 나의 약속을 믿었던 나의 사랑하는 이들아, 너희가 삶 속에서 기다림이 길어지고 너희의 기대와 생각과 나의 뜻이 달라서 흔들리고 의심이 들 때에, 그때에도 그로 인해 실족하지 않고 인내하며 기다릴 때, 믿음으로 기다릴 때 너희에게 복이 있다 라고. 나의 말과 나의 약속이 더딘 것처럼 느껴져도 나는 분명히 지금도 일하고 있다. 너희의 지금까지의 수고는 결코 헛되지 않았다. 그래서 주님 말씀하여 주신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보지 않겠니? 내가 일하고 있단다. 그것을 믿고 실족하지 않는 너희는 복이 있다. 내가 하는 일을, 내가 이루는 일을 너희가 반드시 볼 것이다. 이천 년 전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루셨던 그 천국의 일, 그 일을 우리가 볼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앞 못 보던 자가 보게 되는 것, 영적인 눈이 감겨서 앞을 보지 못하고 생명의 길을 보지 못하던 자들이 눈을 떠서 생명과 그 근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되는 것, 앉은뱅이가 걷게 되는 것, 혼자서는 일어설 능력이 없는 자, 스스로 자신의 절망의 상태에서 일어설 수 없는 자, 실족하고 상처 입고 어둠의 구덩이에서 나오지 못하는 자, 그들이 다시 일어서서 걷고 뛰는 것.
나병 환자, 누구도 고치지 못하는 병, 온몸이 썩어 들어가는 병, 모두가 부정하다고 외면하며 사람 취급하지 않는 병, 그러나 그런 자들도 깨끗함을 얻는 것, 나음을 얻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정결하게 하는 샘, 보혈의 샘으로. 그리고 귀먹은 사람이 듣게 됩니다. 자신의 의와 자신의 생각으로 가득 차서, 그리고 세상의 소리로 가득 차서 성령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자, 들을 수 없는 자들이 그 귀가 열려서 듣게 되는 것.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소리를. 그리고 죽은 자, 하나님과 원수 되었던 자, 하나님께로 어떤 방법으로도 돌이킬 수 없는 자, 영원한 죽음만이 예정되어 있던 자, 이런 이들이 복음을 듣고 살아나는 것. 이천 년 전 예수님과 함께 이 땅에 임했던 천국의 모습, 그 모습 그대로 우리들의 삶 속에서 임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이 세대 가운데서도. 그렇다면 주님은 우리들에게도 세례요한과 같은 사명을 맡기시고 우리를 부르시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자로 내가 살고 있는 그곳, 그리고 우리가 속한 공동체 안에서 주님의 놀라운 치료와 회복, 구원과 생명의 일, 주님께서 이루시도록 행하시도록 그 길을 예비하고 준비하는 자. 그런데 여러분 가운데 혹시 세례 요한처럼 의심과 흔들림 속에서 넘어진 실족한 사람이 있습니까? 이전에 경험하였던 큰 은혜, 이전에 들었던 주님의 음성과 말씀, 그러나 세상의 도전과 위협 속에서 넘어져서 일어날 힘이 없는 사람, 잘 가던 그 길에서 어느새 벗어나 버린 그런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답을 듣고 얻을 곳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질문했던 것처럼 정직함으로, 간절함으로 아뢰고 묻고 엿줍는 것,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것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때에 요한에게 가장 필요한 응답을 주셨던 것처럼, 그가 보아야 할 천국의 모습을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답을 주시고 일어서고 돌이킬 수 있는, 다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말씀해 주시고 일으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여러분 중에 이전의 뜨거운 은혜, 이전에 들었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여기까지 왔지만 지치고 넘어지고 번아웃 되었다고 느끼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다시 일어서서 걸어갈 힘을 얻을 곳은 예수 그리스도께 밖에 없습니다. 그 마음 그대로, 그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 우리의 심령 속에 말씀하여 주실 주님을 기대하며 함께 묵상하며 나아갑시다. 그리고 나의 삶과 나의 가정, 이웃, 우리 교회 가운데도 천국의 모습, 치유와 생명의 일, 회복과 구원의 일을 이루어 주시도록 주님께 기도합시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가며 실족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이전의 은혜로 이전에 받았던 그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여기까지 왔지만 우리가 넘어지고 지치고 흔들리고 번아웃 되어버린 그런 우리들, 우리가 다시 일어서서 걸어갈 그 힘을 얻을 곳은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 당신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주님 말씀하여 주시며 우리의 심령 깊은 곳을 만져주시옵소서. 주님, 당신께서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이루셨던 천국의 일들, 못 보던 자가 앞을 보고 못 듣던 자가 생명의 소리를 듣고 병든 자가 치유되며 죽었던 자가, 잠자던 자가 깨어나고 일어나는 그 일이 나의 삶 가운데 있기를, 나의 심령 가운데 있기를, 그리고 우리 가정과 우리 이웃과 우리 하늘의 공동체 가운데서도 그 모습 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께서는 지금도 그 일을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인내하며 믿음으로 주님을 기다리게 하시고 그때 주님의 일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